안녕하세요. 오늘 중계를 맡은 캐스터 정우영입니다. 날씨가 상당히 더운데요. 햇볕이 따갑게 내리쬐는 무더운 날씨 속에 양팀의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해설에 민훈기 해설위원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민훈기입니다. 아, 오늘은 날씨가 참 좋네요. 좋은 날씨만큼이나 양팀 선수들의 컨디션도 좋아 보이는데요. 상당히 재미있는 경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잡았습니다. 삼진!
타자의 타이밍이
원아웃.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오늘 괜찮아 보여요.
투수 공을 뿌립니다. 투수가 미트질을 잘못했습니다.
이 정도는 막아줘야 투수가 자신있게 변화구를 던질 수 있습니다.
타구가 멀리 날아갑니다. 수비수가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쉽게 처리.
이 사 타석에 타자 등장합니다.
자, 기대를 해봅니다.
스트라이크! 타자가 완전히 속았습니다.
타이밍을
이 구 허를 찌르는 피칭 스트라이크. 삼 구 스윙 헛칩니다. 삼진 아웃. 스코어는 영 대 영. 이제 경기는 육 회 말로 이어드리겠습니다. 쳤습니다. 삼루수 잡아서 아웃.
지금은 빗맞았어요.
일 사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기대해봅니다.
어이없는 공에 스윙을 했습니다. 이 구 던집니다. 일, 이간 강타. 멋진 수비입니다. 아웃입니다. 이 사 타석에 타자 등장합니다.
자, 기대해봅니다.
타자 어이없는 스윙이 나오네요. 투수 공을 뿌립니다. 쳤습니다. 깔끔하게 안타를 칩니다.
자, 잘 들어간 공인데 역시 잘 칩니다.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이 선수 오늘 몸이 가벼워 보여요.
자, 기대해봅니다.
제이 구 타자 번트 삼 루 쪽으로 삼 루수 잡아 아웃됩니다. 아웃. 스코어는 영 대 영. 잠실입니다. 초구 던집니다. 좋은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그냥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쳤습니다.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배트 중심에 아주 정확히 맞은 타구는 아니었지만 공격의 흐름을 이어주는 그런 안타가 나왔.
노아웃 주자 일 루 타석에 타자가 등장합니다.
자, 기대해 봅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좋은 피칭입니다. 이 구 던집니다. 파울입니다. 삼 구 일 루 주자 내야 플라이 수비수 따라갑니다. 삼 루수 이진영 선수가 들어옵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좋은 공 스트라이크.
투수
이 구째 스트라이크. 투수 좋은 피칭. 제삼 구 삼진입니다. 삼진.
바로 승부에 들어가는 모습.
원아웃 주자 일, 이 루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오늘 괜찮아 보여요.
투수 일 구 던집니다. 투수 좋은 볼이네요. 스트라이크. 이 구 던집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좋은 피칭입니다. 삼 구 갑니다. 타자가 멍하니 바라만 보다 돌아섭니다. 타석에 최재훈 선수가 등장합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타구가 멀리 날아갑니다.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냈습니다. 양팀 이닝 마무리되고 공수교대합니다. 잠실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파울로 걷어냅니다.
타이밍은 좋았어요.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왼쪽에 안타.
지금은 뭐 수비수들이 도저히 잡을 수 없는 곳으로 타구를 날려보냈습니다.
무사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자, 기대가 되는데요.
제이 구 쳤습니다. 채은성 캐치.
천구백구십오 년 홈런과 타점 부분을 휩쓸며 골든글러브를 차지했습니다.
채은성 캐치. 빠르게 처리합니다.
지금은 비...
더블 플레이가 나오면서 아까운 찬스를 놓 타석에 타자 등장합니다. 이 선수 오늘 몸이 가벼워 보여요. 이 구째 쳤습니다. 투수 잡아서 여유있게 처리합니다.
지금
스코어는 영 대 영. 이닝 마무리되고 양팀 공수교대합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어이없는 공에 스윙을 했습니다. 제이 구 오, 왼쪽 좌익수 잡아냅니다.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이 선수 아직 안타 신고를 하지 못했어요.
오늘 두 번째 타석입니다.
스트라이크.
이렇게 던지면 타자 입장에서는 바라볼 수밖에 없어요.
이 구째. 배트와 공의 거리가 너무 차이가 나는데요.
타이밍을 전혀 맞추지.
삼 구. 잡았습니다. 삼진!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이 선수 아직 안타 신고를 하지 못했어요.
이번 타석에선 뭔가 하나 해줘야 됩니다.
원나싱. 투수 공을 뿌립니다. 삼 루 유격 사이로! 간결한 스윙으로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지금은 타이밍이 완벽하게 맞았습니다.
투아웃. 주자 일 루. 타석에 타자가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좋은 공 스트라이크. 제이 구 파울로 걷어냅니다. 삼 구.
사 구째.
타자 꼼짝도 못합니다. 루킹
스코어는 영 대 영. 이제 경기는 팔 회 말로 이어드리겠습니다.
쳤습니다. 투수 캐치. 송구가 빠집니다. 투수 교체 사인이 나왔습니다.
적절한 투수 교체 타이밍이라고 보입니다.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수비수들이 도저히 잡을 수 없는 곳으로 타구를 보냈습니다.
무사 주자 일, 삼 루 타석에 타자가 등장합니다.
오늘 괜찮아 보여요.
이 구 던집니다. 쳤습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우익수 키를 넘기는 타구가 됩니다.
타구의 질, 코스 모두 좋았습니다.
세이프! 이 경기 첫 득점이 나왔습니다.
이제 앞서 나갑니다. 게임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됩니다.
헛스윙.
기가 막힌 공입니다.
견제 시도. 이 구 던집니다. 유격수 쪽 땅볼 타구. 유격수 아웃됩니다. 아웃. 더블 플레이가 나오면서 흐름을 반전시킵니다. 강견 심재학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쳤습니다.
삼루수 노시환 타구 잡아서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선수의 몸이 정말 가벼워 보입니다. 뭐든 해결하겠다는 의지가 느껴지네요.
오늘 이 타자는 뭐 방망이를 거꾸로 잡고 쳐도 안타를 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공 중계됩니다.
이 루로
손아섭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쳤습니다.
유격수가 공 잡았습니다.
이 선수는
양팀 이제 공수교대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투수 일 구 던집니다. 볼. 타자 잘 봤습니다. 원볼. 투수 공을 뿌립니다. 포수가 미트질을 잘못했습니다.
이 정도는 포수가 막아줘야 투수가 자신있게 변화구를 던지는데요.
스트라이크.
이렇게 던지면 타자 입장에서
사 구째,
스트라이크. 타자 공을 건들지도 못합니다.
오 구째,
파울.
육 구,
파울.
칠 구.
투구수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내야 플라이. 수비수 따라갑니다. 아웃됩니다. 아웃.
잘 맞았다 생각.
오 번 타자 최은성 선수가 나오는군요.
투수 일 구 던집니다. 원볼. 투수 공을 뿌립니다.
투수 쪽
간결한 스윙으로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배트 중심에 정확히 맞은 안타는 아니지만
육 번 타자 이진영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우측으로 날아가는 타구. 아웃입니다. 이 루 송구. 투아웃. 주자 일 루. 타석에 타자 등장합니다.
자, 기대해봅니다.
투수 일 구 스트라이크. 좋은 피칭입니다.
투
제이 구 투수 쪽 땅볼. 투수 잡아서 일 루 송구. 아웃됩니다. 아웃.
판단이 정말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승리를 쟁취합니다.
매 경기 중요한 경기지만 특히 오늘 경기의 승리는 값진 승리가 될 것 같습니다. 다음 경기도 기다려집니다.